지금 어느 트럭 휴게소가 보입니다. 이곳의 차량 정비사 데이브, 직장 동료인 에이미와 교제를 시작하고 아이들도 생기면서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하지만 둘의 관계는 얼마 가지 못했죠. 에이미는 아이들과 함께 친정으로 돌아갔고 데이브는 네브라스카의 오마하로 떠납니다. 새로운 곳에서 싱글로 새 출발하던 데이브. 다시 정비사로 일하게 됐고 혼자 살 아파트도 구했습니다. 서른다섯 살의 독신 남자였던 데이브는 데이트 앱에 열중합니다. 적당한 짝을 찾기 쉽지 않았지만 며칠 후 데이브와 관심사가 비슷한 리즈와 연결됩니다. 리즈 역시 아들과 딸이 있었고 두 사람 모두 새 짝을 찾고 있었죠.
This was my first real date, and I was pretty nervous, but we really hit it off.
활달하고 생기가 넘치는 리즈에게 끌린 데이브. 리즈 역시 데이브와 예상보다 빠른 진도를 나갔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정말 잘 어울렸지만 데이브는 확실한 선을 그어두었죠. 서로 부담 주지 말고 만나자고 못 박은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비소로 찾아온 젊은 여자. 이름은 캐리 파버. 매니저였던 데이브는 한눈에 반합니다. 하지만 데이브에겐 다소 과분했던 여자. 차를 손봐주고 다신 못 볼 줄 알았지만 우연히 dating 사이트에서 프로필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대학도 졸업했고 안정적인 직업도 있었던 캐리. 똑똑하고 섹시했던 캐리가 데이브에게 너무 과분할 정도였죠. 이런 캐리를 집으로 초대하는 데이브. 그런데 리즈가 집 앞에 나타나서 두고 온 물건이 있다며 찾아왔습니다. 난처해진 데이브는 캐리의 양해를 구하고 돌려보냅니다. 캐리와 리즈는 눈인사도 없이 스쳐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날 밤 이번엔 캐리가 데이브를 집으로 부릅니다. 데이브는 마세도니아에 있는 캐리의 집으로 향하고 캐리와의 개방적이고 부담없는 관계가 데이브에겐 그야말로 환상적이었습니다. 한편 캐리의 직장이 데이브의 집 바로 근처라서 두 사람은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며 꿈만 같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캐리에게 키스하고 집을 나선 데이브. 자신의 인생이 바뀌는 시점이었죠. 출근하자마자 캐리의 문자 메시지를 받는데 느닷없이 같이 살자는 제안. 하지만 데이브는 그럴 생각이 없었죠. 미지근한 데이브의 반응에 캐리는 그야말로 문자 폭탄을 보내버립니다.
충격에 빠진 데이브, 그 정도로 진지하진 않았던 거죠. 사람은 겪어봐야 한다는 진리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 집에 들른 데이브. 그러나 이미 캐리가 소지품과 함께 사라져버린 후였습니다. 그 이후 며칠 동안 연락이 없다가 데이브는 또다시 캐리의 문자를 받습니다. 점점 더 잔인하게 극단으로 치닫는 캐리의 문자. 데이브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똑부러진 자기 주장이 있었던 독립적인 캐리. 캐리의 어머니 낸시의 증언입니다. 사귀는 남자가 직장 근처에 살아서 편했다는 말을 듣고 며칠 연락이 안 돼도 크게 걱정하지 않았던 어머니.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데이브의 일터에 찾아온 형사들, 엄마의 실종 신고로 캐리의 행방을 묻습니다. 남자친구니까 당연한 조사였죠. 하지만 그동안 받은 협박 문자들을 보여주자 단순한 애정 싸움으로 보고 자리를 떠납니다. 한편 엄마 낸시는 캐리의 페이스북 메시지를 받는데 짤막한 안부 인사와 성의 없는 문자였죠. 그러던 어느 날 리즈가 갑자기 데이브를 찾아옵니다. 열쇠를 심하게 긁힌 자신의 차를 보여주죠. 그리고 캐리가 보낸 입에 담지 못할 욕설 문자들. 리즈 또한 괴롭힘에 시달렸던 겁니다. 뭔가 나쁜 일이 생길까봐 불안했던 두 사람. 그리고 협박 문자들은 계속해서 날아왔습니다.
Dave Kroupa came to see me at the end of twenty twelve. The case was something we see often. It was very routine. We're dealing with some kind of jealous ex-girlfriend, possibly at the initial phases of stalking. With all the different text messages and emails was, if I can't have you, nobody will. But this turned out to be one of the strangest, most unpredictable cases I'd ever worked.
수십 개의 서로 다른 전화번호로 쏟아진 협박 문자들. 보내는 문자마다 섬뜩하고 오싹한 살기가 느껴졌습니다. 문자뿐만 아니라 이메일로도 공격했죠. 무작위 발신인으로 보낸 하루 수백 통의 협박 이메일.
심지어 데이브가 출근한 시간까지 알고 있었죠. 결국 크리스 형사는 잠복 근무를 하고 근처에 숨어 있을지 모를 캐리를 기다립니다.
What happened next was a total shock.
캐리가 데이브 집 근처에 살고 있다는 연락이 왔죠. 꼭지가 돌대로 돌아버린 데이브. 캐리를 찾아내 끝장을 보려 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집 주소를 쫓다 허탈해집니다. 그 와중에 상황이 더 심각해지고 리즈의 집에 침입한 흔적이 있는 사진들을 봤습니다. 이젠 차를 긁는 걸로 끝나지 않고 집안에 낙서까지 해놓았습니다. 리즈의 삶까지 망가질까봐 두려웠던 데이브. 리즈와 다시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Dave and I were still pretty close. The kids went to his house on the weekends, so they knew some of what was going on with Carrie.
이미 캐리의 스토킹을 알고 있었던 전처 에이미. 스토킹의 대상이 에이미로 바뀌었습니다. 마구 난도질당한 에이미의 옷가지들.
I had felt that I had sufficient probable cause for an arrest warrant for Carrie. Unfortunately, this is all I can do right now because I can't find her.
이제 캐리를 체포할 근거가 생겼지만 그 어디서든 캐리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끊이지 않는 캐리의 협박들. 신경쇠약 직전까지 가게 된 데이브. 그러나 이걸로 끝난 것이 아니었죠. 캐리가 리즈의 집에 불을 질렀습니다. 다행히 아이들은 무사했지만 반려동물이 다 죽고 집과 재산이 사라졌죠.
And I'm thinking this could get to the point where someone gets seriously injured, murdered. And in the back of my head, I'm thinking, I've got to catch this person.
The guy that I'm seeing, he has a girlfriend that he dated for two weeks, and she's been stalking me since November.
You know her name?
It's Carrie. She kept texting me and telling me she wanted to kill me and my kids. I just wish she would go away.
그나마 위로가 됐던 리즈마저 어디론가 떠나버리고 데이브 또한 휴대폰도 직장도 바꿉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났습니다. 보안관 짐과 라이언이 리즈의 사건 조사를 맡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오와주의 낸시를 만나러 갑니다.
Now, what day was the last time you guys saw her?
We haven't seen her since the eleventh of November two thousand twelve.
Mm-hmm.
사건 파일을 훑어보던 짐이 발견한 것은 캐리의 조울증이었습니다. 처방약을 먹지 않은 캐리의 정신건강 악화가 이 모든 스토킹의 원인이라는 게 지금까지의 수사 방향이었죠. 한편 이사를 가서 새 출발하려는 데이브. 다시 dating 사이트에 몰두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한 여자와 연결돼 데이트 약속을 하게 됩니다.
So I sit there for a little while longer and sit there and sit there. And about the time I decide she's not coming, she sends another message. I had fucked up and let Carrie back into my life.
하지만 이번엔 훨씬 더 심각해졌습니다. 전처 에이미가 표적이 됐습니다.
I started getting messages from Carrie telling me I needed to stay away from Dave, but then the text messages started involving my children.
에이미와 아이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알고 있었고
She knew exactly what we were doing. Slit my kids' throats in their sleep.
데이브는 아버지로부터 권총을 얻어서 침실 옷장 속에 보관합니다. 이상한 점은 이 년 동안 캐리의 흔적이 전혀 없었다는 거죠. 이메일과 소셜미디어만으론 살아있다는 증거가 될 수 없었습니다. 수사관들이 찍은 캐리의 집 사진을 보면 모든 생활용품들이 가지런히 정리돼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실종 이후 단 두 차례 은행 거래가 있었을 뿐이었죠. 돈 없이 지내긴 불가능하다는 게 수사관들의 판단입니다. 캐리가 실종됐던 당시에 위독했던 캐리의 아버지. 아픈 아빠를 두고 그렇게 떠났을 리 없다고 말하는 낸시. 남편이 사망한 이후 캐리가 남편과 같이 있는 꿈까지 꾸게 됩니다. 결국 엄마 낸시의 직감은 자기 딸이 죽었다는 것이죠. 수사관 짐조차 낸시에게 딸이 자의로 떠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공감해주는 짐을 붙들고 낸시는 오열합니다. 만약 캐리가 살아있지 않다면 사건은 완전히 뒤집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협박 문자들과 이메일이 캐리가 보낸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 메시지들을 과연 누가 보냈을까? 이 년 동안 쌓인 수백만 개의 아이피 주소를 조사한 결과 가장 빈도수가 많았던 주소를 추려냅니다. 바로 일칠사 점 칠일 점 육 점 일일삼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인터넷 주소는 아이오와주 지역 공무원 토드의 집, 토니와 같은 부서에서 일하는 공무원이었죠. 당연히 토드가 용의자 일 순위가 되었고 토드 집에서의 와이파이 사용 기록을 조사하게 됩니다. 어떤 여자가 토드와 동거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자신의 집이 불타버렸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는 다름 아닌 리즈 골리어였습니다. 충격 그 자체였죠. 이렇게 사건은 백팔십 도 바뀌어버렸고 모든 단서를 추적한 결과 모든 퍼즐이 리즈로 맞춰졌습니다. 캐리가 실종되자마자 리즈가 캐리를 사칭했던 겁니다. 데이브와 리즈, 낸시, 에이미에게 보냈던 모든 메시지는 바로 리즈 자신이 보낸 것이었습니다. 모두들 리즈가 피해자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리즈가 스토커였습니다. 수사관들로부터 이 소식을 들은 데이브, 그야말로 망연자실합니다. 그동안 차를 긁은 것도 집을 태운 것도 모두 리즈의 소행인 걸 알게 된 데이브. 이제 캐리가 죽었을 거란 결론에 도달합니다.
At this point, we believe Liz was responsible for whatever happened to Carrie, but we could only prove that Liz was posing as Carrie. That's about it. We couldn't tell you what happened to Carrie. We couldn't tell you that Liz was involved. And so we couldn't just arrest Liz, but she became our primary suspect on what happened to Carrie.
이제 그동안 수집한 정보들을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살펴보기로 합니다. 리즈의 휴대폰 기록을 조사한 결과 초기 수사에서 놓친 게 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찍힌 캐리의 차 사진. 실종된 리즈의 차량은 다음해 일월에서야 발견됐는데 리즈가 이미 이 차의 행방을 알고 있었다는 증거죠. 더구나 차량 내부에서 발견된 지문은 다름 아닌 리즈의 지문으로 판명됐습니다.
It's a match. That's Liz's print on the mint container.
하지만 캐리의 행방에 대해선 완전히 깜깜한 상태, 그리고 당시 리즈의 상태는 걷잡을 수 없이 위험했고 더 많은 증거 확보를 위해 리즈의 차량에 추적 장치를 달게 됩니다. 그 결과 리즈가 매일같이 에이미의 집 근처를 배회하고 있었죠.
I get back home, it's probably eight thirty, nine o'clock. I go in my bedroom to change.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데이브의 총까지 사라졌습니다.
nine one one, what's the address of your emergency?
I've been shot.
Okay, where are you at?
I'm at uh, the park by the sheriff's department.
다리에 총상을 입은 여자가 구조를 요청합니다. 수사관들은 직감적으로 에이미가 총에 맞았다고 생각했죠.
Do you know who did it? Do you know if it was a male or a female?
A female.
하지만 총상을 입은 여자의 이름은 리즈 골리어였습니다. 도대체 누가 리즈를 쏜 것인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스토킹에 지친 에이미가 그랬을까요?
Once she had recovered from the shooting, we invite Liz to the sheriff's office for an interview.
And it I D'd Amy as the prime suspect, okay?
I mean, I wouldn't put it past her.
Mm-hmm.
사실 수사관들은 에이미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에이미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는 리즈의 짓이라고 판단했죠. 총격 사건뿐만 아니라 캐리의 살인죄까지 말이죠. 리즈의 진술을 가감없이 받아들이는 수사관들. 그 이유는 리즈로 하여금 에이미가 체포될 걸 믿게 하기 위해서였죠. 겉으론 리즈의 계획대로 돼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리즈가 계속해서 에이미를 사칭해주길 바랬고,
And hopefully we get enough details that we'd be able to build that case against Liz.
리즈는 수사관들의 예상대로 다시 캐리를 사칭했고 리즈가 에이미의 이름으로 자기한테 이메일을 썼다는 증거를 확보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캐리의 행방을 알 수 없었고 리즈를 체포할 결정적인 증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에이미와 아이들은 불안에 떨었고 이제 수사관들은 다시 작전을 짜게 됩니다. 데이브와 수사관들의 대화 내용을 녹음하는데 전처 에이미와 재결합을 유도하는 내용이었죠. 데이브가 에이미와 살기로 한 걸 리즈가 알게 하려는 계획이었는데 수사관들의 예상은 적중했고 리즈는 곧바로 반응합니다.
This is Investigator Doty?
Yeah.
Who, who am I speaking to here?
Liz.
Liz, what, what's going on?
She's still not arrested. She gets to shoot somebody, and then she gets to kill another person, and then she gets to move in with Dave, and she gets to be free. And you guys aren't arresting her.
There's only so much I can do if Amy's not talking to us. You still there?
Yeah. Uh,
If she does let you know some more specifics, that's the kind of stuff that makes a case.
Okay.
All right. Bye.
That phone call with Jim was the tipping point. The plan was actually working.
드디어 에이미를 범인으로 몰고 가려는 리즈의 집요함이 시작됐습니다. 마치 살인의 추억을 연상시키듯 캐리의 살인에 관한 세부사항이 쏟아졌습니다. 에이미를 사칭한 리즈가 쓴 이메일 내용은 잔혹한 영화처럼 처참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 차를 세우고 캐리의 몸을 태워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네 쓰레기통에 쑤셔 넣었다고 표현했죠. 캐리가 자기 차에서 칼에 찔렸다는 결정적 단서도 나오게 되죠. 이번엔 캐리의 차 안에서 혈흔을 찾아보려는 시도. 하지만 캐리의 차 안에선 혈흔이 발견되지 않았고 수사가 난관에 봉착하지만 결국 조수석 바닥을 뜯은 결과 커다란 붉은 얼룩을 발견하게 됩니다. 범죄 현장을 찾은 겁니다. 경찰은 드디어 리즈를 체포하게 됩니다.
Did you ever see Carrie's car? Never seen it?
A picture of her car with her plates, her Explorer, is on your phone.
I've never seen her car. Ever.
You've been in her car. You drove her car.
No, I didn't. I've never been inside her car. I've never even been around her car. Ever.
Your fingerprints are in there.
No, I haven't. I'm not lying. I've never been around her car. I've never even seen it. I'm not gonna be accused of something that I didn't do.
The finger's pointing right at you.
Then I'm done talking, and I'm gonna have my attorney.
일 급 살인 혐의로 체포돼 법정에 서는 리즈. 그러나 이제부터 유죄를 증명해야 합니다. 시신도 없는 살인을 증명해야 하는 어려운 사건. 수사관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놓친 게 없는지 일일이 확인 작업에 들어갔고 결과적으로 이들의 가정생활에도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잃어버린 퍼즐 조각을 찾기 위해 동분서주한 끝에 우연히 데이브와 다시 옛날 창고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해 십이월에 사용한 태블릿을 발견하게 됩니다. 메모리 카드에서 삭제된 정보를 복구했더니 만여 개의 썸네일 사진이 떴습니다. 리즈 자신이 찍은 셀카 사진이 거의 전부였죠. 이렇게 수천 장의 사진을 살펴보는데 눈에 띄는 한 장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나무 토막 같아 보였지만 다양한 각도에서 보니 사람의 발처럼 생겼고 발엔 혈관이 보였죠. Venous marbling, 즉 사후에 혈관이 도드라져 보이는 현상이었죠. 정말 자세히 보지 않으면 분간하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이제 캐리의 발이란 것을 증명해야 하고 낸시에게 연락해 캐리의 발에 문신이 있는지 알아봅니다. 어머니를 뜻하는 한자, 모자가 발등에 그려져 있었죠. 리즈의 재판 과정은 당시 너무나 유명해졌죠. 하지만 캐리의 사망을 증명해야 할 뿐만 아니라 계획적인 살해 방식도 밝혀내야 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검찰에 의해 낱낱이 제시되는 끔찍한 자료들, 트로피를 남기려는 듯했던 리즈의 민낯이 드러납니다. 살해하고 토막낸 상태로 버린 극악무도한 범죄였습니다. 엄마 낸시의 가슴은 찢어지고 이제 모두들 판결을 기다리는데 리즈가 빠져나갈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The court finds, after careful consideration of the evidence,
캐리의 시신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검찰 측이 주장하는 혐의가 증명되지 않았다는 건 판사의 말은 거의 무죄 판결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판사의 얘기가 바뀌기 시작하죠.
Cari Farver did not voluntarily disappear and drop off the face of the earth.
Very sadly, she was murdered. The court finds beyond a reasonable doubt that the defendant intentionally killed Cari Farver with deliberate and premeditated malice on or about November thirteenth, two thousand twelve, here in Douglas County, Nebraska.
재판장의 유죄 판결문이 끝난 후 모두들 눈물을 흘렸습니다. 딸이자 한 아이의 엄마였던 캐리의 오명이 벗겨지는 순간입니다. 늘 웃는 얼굴에 열심히 살았던 캐리. 데이브는 차라리 마주치지 않았으면 하는 후회를 했지만 후회는 후회일 뿐이었죠. 딸의 오명을 벗겨주고 범인을 잡아준 수사관들. 낸시는 평생 그들에게 감사하며 살기로 합니다. 씨네브로였습니다.